중국 내 기독교 박해가 심해지면서 중국 선교를 향한 우려의 목소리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요. 대만의 한인 선교사들이 좁아져가는 중화권 선교를 위해 중화 선교사역 연구소를 최근 개소했습니다. 대만 씨지엔티비가 취재했습니다. 보도에 임성근 기자입니다.
중화권 교회의 절반을 차지하는 대만은 종교의 자유가 보장되는 중화권 선교의 최전선으로 평가받습니다. 이에 따라 이미 많은 나라에서 십사억 중화권 선교를 위한 선교단체 본부를 대만에 설치해왔습니다. 한국도 여기에 가세했습니다. 최근 타이베이 한인찬양교회에서 열린 중화선교사역연구소 개소식에는 한인 선교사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대만에 와서 혹은 이제 중화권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어떻게 사역을 하고 계신가라고 하는 부분들, 그리고 또 어떻게 사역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어떤 하나의 이정표를 좀 세우고 싶고요. 어, 저희가 무엇을 알거나 무엇을 할 수 있어서가 아니라 그 방법들을 함께 고민하면서.
중화선교사역연구소는 중화권 선교사들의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은 물론 중화권 선교의 효율적인 방법을 전문적으로 연구하기 위해 설립됐습니다. 또 중국 정부의 박해로 인해 지속적으로 추방되고 있는 중국 내 한인 선교사들의 충전소 역할도 할 예정입니다. 선교사들은 대만을 넘어 전 세계의 중화권을 향한 복음의 여정을 한 목소리로 다짐했습니다.
세계에 있는 중국어를 하는 모든 사람을 아우르겠다. 아주 뜻이 크죠. 그렇죠? 그러니까 뭐 대만에 있는 중국 사람만이 아니라 뭐 한국에 있는 중국 사람, 뭐 필리핀에 있는 중국 사람.
개소기념 감사 예배에 이어 진행된 공개 강좌에서는 한국목회컨설팅연구소 김성진 목사가 나의 목회, 나의 선교, 나의 하나님을 주제로 강연했습니다.
대만 선교 역사에 음, 또 하나 새로운 이정표를 설 수 있는 아주 역사적인 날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예, 아마 대만 선교가 아, 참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지, 또 이런 국제적인 변화 속에 대만의 그 존재 가치와 위치가 또 어떠해야 되는지를 발견하는.
중화권을 향한 선교사들의 뜨거운 열정이 또 하나의 선교 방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CGN 투데이 임성근입니다.